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검사를 함께할 지정은 간호사 선생님이에요. 오늘 여러분들이 하게 될 검사는 소변을 얼마나 다 잘 보는지 확인하는 요속 검사와 얼마나 다 잘 봤는지 확인하는 잔뇨 초음파 검사를 할 거예요. 우리 이쪽으로 와서 함께 해볼까요? 이 특수변기에서 소변을 보고 나오면 돼요. 여러분, 소변을 다 봤나요? 그럼 이제 잔뇨 초음파를 보러 가볼까요? 이제 이 동그란 카메라에 로션을 발라서 여러분들 배를 문질문질하게 되면 소변을 얼마나 다 잘 봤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. 아프지도 않고 무섭지도 않고 너무너무 쉽죠? 우리 이제 함께 가- 해볼까요?
오늘은 요속 검사하는 날. 물 마셔야지. 꿀깍 꿀깍. 어우, 쉬마려 쉬마려 쉬마려. 쉬하러 가야겠다. 똑똑똑. 안녕하세요. 검사하러 왔어요. 쉬하러 왔어요.
안녕. 소변 보러 가볼까요?
검사 받으러 요속검사실로.
이제 여기서 편하게 쉬할게요.
네. 엉덩이에 스티커 붙이고 쉬할 수도 있대요. 쉬 다 했어요. <laughs>
하나, 둘, 셋, 끝!
오, 벌써 끝났어요? 오늘 검사 끝! 예! 안녕!